단군 신화에서 곰이 사람이 되기 위해 먹었던 음식, 바로 마늘입니다. 우리 민족에게 마늘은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생명력을 상징하는 신성한 음식입니다. 실제로 미국 타임지에서는 마늘을 세계 10대 건강식품으로 선정했고, 서양의 의학 히포크라테스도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의사도 못 고친다고 말하며 마늘을 약으로 처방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마늘도 체질에 맞지 않거나 잘못 먹으면 위장에 구멍을 낼 수도 있고 눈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냄새 빼고는 100가지 이로움이 있다는 마늘의 놀라운 효능 5가지와 주의해야 할 부작용 5가지, 그리고 마늘의 효과를 200% 끌어올리는 음식 궁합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1. 마늘이란 무엇인가? 마늘은 100가지 이로움이 있다고 하여 일해백리라고 불립니다. 강한 냄새 딱 하나만 빼면 모든 것이 몸에 좋다는 뜻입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피라미드 건설 노동자들에게 체력 보강을 위해 마늘을 지급했고, 세계대전 당시에는 부족한 항생제 대신 마늘즙을 상처에 발라 살균제로 사용했을 정도로 강력한 살균력과 치유력을 가진 식재료입니다. 2. 마늘의 효능 5가지. 그렇다면 우리가 매일 먹는 이 마늘이 중년의 몸을 어떻게 살리는지 구체적인 효능 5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강력한 항암 작용으로 암세포를 죽입니다. 마늘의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살균 작용을 합니다. 또한 유기성 게르마늄과 셀레늄 성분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예방합니다. 실제로 미국 국립암연구소는 마늘을 항암 효과가 가장 큰 1등 식품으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둘째, 혈관을 뚫어주어 고혈압과 고지혈증을 예방합니다. 마늘은 혈관 속의 시한폭탄인 혈전을 녹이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피를 맑고 깨끗하게 하여 혈액순환을 돕기 때문에 혈압이 높은 중년분들에게는 천연 혈압약이나 다름없습니다. 셋째, 천연 정력제라 불릴 만큼 스태미나를 강화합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스코르디닌 성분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높이고 원기를 회복시킵니다. 또한 알리신이 비타민 B1과 결합하면 알리티아민이 되는데 이것이 피로 회복 속도를 높이고 지치지 않는 체력을 만들어줍니다. 넷째, 췌장 기능을 도와 당뇨병을 개선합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췌장세포를 자극하여 인슐린 분비를 촉진합니다. 동시에 에너지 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포도당 사용을 늘려주기 때문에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다섯째, 뇌세포를 보호하여 치매를 예방합니다. 나이가 들면 뇌세포가 산화되어 기능이 떨어지는데 마늘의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의 파괴를 막아줍니다. 혈액순환을 통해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하여 기억력 감퇴를 막고 치매 위험을 낮춰줍니다. 3. 마늘의 부작용 및 주의사항 5가지. 하지만 아무리 좋은 마늘도 과유불급입니다. 다음 5가지 경우에는 섭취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첫째, 빈속에 생마늘 섭취는 위벽을 손상시킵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위점막을 강력하게 자극합니다.
공복에 생마늘을 먹으면 속쓰림, 위통을 유발하고 심하면 위궤양을 일으킬 수 있으니 반드시 식사 도중에 드시거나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둘째, 수술을 앞두고 있다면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 마늘은 혈전분해 작용을 하여 피를 묽게 만듭니다. 이는 지혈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큰 수술을 앞두고 있거나 와파린 같은 혈전 용해제를 드시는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셋째, 눈이 침침하거나 안구질환이 있다면 과다 섭취를 피하세요. 동의보감에는 마늘을 오래 먹으면 눈이 나빠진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마늘의 매운 기운과 열기가 눈의 염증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눈병이 있거나 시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분들은 적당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마늘은 성질이 매우 뜨거운 음식입니다. 평소 얼굴이 잘 달아오르거나 땀이 많고 열이 많은 체질인 분들이 마늘을 과하게 드시면 두통이나 불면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섯째, 냄새로 인한 불쾌감입니다. 마늘을 많이 먹으면 입냄새뿐만 아니라 땀구멍을 통해서도 특유의 냄새가 배어 나옵니다. 중요한 자리가 있다면 생마늘보다는 구운 마늘이나 흑마늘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4. 마늘과 궁합이 좋은 음식. 마늘의 효능을 극대화해주는 최고의 짝꿍 음식입니다. 첫 번째는 돼지고기입니다. 삼겹살 드실 때 마늘은 필수죠. 돼지고기에는 비타민 B1이 풍부한데 이 비타민은 몸에 흡수가 잘 안되고 배출되기 쉽습니다. 이때 마늘의 알리신이 비타민 B를 꽉 잡아주어 흡수율을 10배 이상 높여줍니다. 맛도 잡고 영양도 잡는 최고의 궁합입니다. 두 번째는 식초입니다. 마늘을 식초에 담가 마늘장아찌로 드시면 마늘의 매운맛과 냄새는 줄어들고 항암 효과와 해독 작용은 더욱 강력해집니다. 특히 식초가 혈압 조절을 도와주어 고혈압 환자에게 아주 좋은 조리법입니다. 5. 마늘과 궁합이 나쁜 음식. 마지막으로 마늘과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입니다. 첫 번째는 인삼입니다. 인삼도 좋고 마늘도 좋지만 둘 다 열을 내는 대표적인 식재료입니다. 몸에 열이 많은 분이 이 두 가지를 함께 드시면 기운이 너무 강해져서 혈압이 오르거나 얼굴이 붉어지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파입니다. 마늘과 파는 영양 성분이나 효능이 비슷합니다. 하지만 둘 다 위장을 자극하는 성분이 강해서 요리에 마늘과 파를 동시에 너무 많이 넣으면 위장이 약한 분들은 속이 쓰리고 아플 수 있습니다. 오늘 한국인의 힘의 원천 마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핵심만 요약해드립니다. 마늘은 최고의 항암식품이자 혈관 청소부입니다. 하지만 빈속에 생으로 드시면 위가 상할 수 있으니 꼭 익혀 드시는 게 좋습니다.
돼지고기와 함께 드시면 피로 회복에 최고지만 큰 수술 전에는 섭취를 조절하셔야 합니다. 오늘 저녁에는 구운 마늘을 곁들인 건강한 식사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